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행복한 하루 시작하셨나요? 일주일 중 가장 행복하다라는 금요일이죠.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한 불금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현대의 경형SUV 캐스퍼의 최근 소식인데요. 캐스퍼의 생산이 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죠. 8월 18일부터 9월 8일까지 선행 양산하는 500대의 캐스퍼는 시승용 전시차에 먼저 배정되는 차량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약 500대가량의 캐스퍼 차량을 고객에게 전달해 직접 평가를 받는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어떤 고객을 말하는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보통은 신차 출시 전 고객에게 평가를 받는 것은 예를 들어 현대자동차를 이제까지 3대 이상 출고를 한 충성 고객들이나 현대차의 비슷한 차종을 출고했던 경험이 있는 고객들에게 기회를 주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요. 그것이 아니라면 여기서 뜻하는 고객이 내부 고객, 즉 사내 모니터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고객 평가는 9월 8일 선행 양산이 모두 끝나고 진행되니 9월 8일에서 고객 출하 첫 양산이 되는 9월 15일 사이에 이루어지겠네요. 이 소식도 새롭게 더 정확한 정보가 나오는 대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도도튜브 캐스퍼 영상에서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될지도 모르겠다라고 전해드렸었죠. 이번에도 AX1 캐스퍼 패밀리 카페를 통해 전해졌는데요. 캐스퍼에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경차에서 ambient light 적용은 흔치는 않은데요. 캐스퍼 ambient light 적용 부위는 대시보드와 글러브박스 사이로 작은 범위로 적용된다는 것 같습니다. 현대 베뉴에 합성한 이미지로 이해를 도와드리면 바로 이런 식으로 적용되는 것일 텐데요. 상당히 이쁘죠? 조금 더 어두운 이미지에서 적용된 모습도 살펴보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전 도도튜브 영상에서 도어의 이 홈 디자인을 보고 여기에도 상위 trim은 ambient light가 적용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여기는 적용 범위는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캐스퍼를 출고하고 여기를 튜닝하시는 분들도 꽤나 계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캐스퍼에 새롭게 적용되는 옵션들이나 편의 안전사양들이 조금은 예사롭지 않죠. 이렇게 되면 가격대가 마냥 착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기도 하는데요. 다시 말해 기본 엔트리 가격대는 낮게 시작할 수는 있겠지만 흔히 말하는 옵션 장난질을 통해 풀옵션 상위 trim의 가격대는 상상보다 더 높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넓은 건 나쁘지는 않겠지만 흔히 이렇게 되면 이거 놓고 저거 놓고 하다 보면 결국 풀옵션으로 가는 경우의 수가 늘어나기에 가장 좋은 건 기본 옵션이 좋은 캐스퍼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온라인 판매인 만큼 가격도 물론 착하게 말이죠. 이와 더불어 18일 어제 캐스퍼 1.0L 가솔린과 1.0L 터보 GDI 엔진이 환경부 배출가스 및 소음 인증을 각각 마쳤다고 합니다.
차종은 확실히 경자동차라고 명시되어 있는데요. 이전 경차 규격이 넘는 3800mm의 루머는 여기서 깨끗하게 정리되는 듯합니다. 이로써 캐스퍼는 경차 혜택인 취등록세 면제, 공영주차장 및 고속도로 통행료 할인 등을 받을 수 있게 되겠네요. 변속기는 일반과 터보 모두 자동 4단이며 일반이 최대 출력 76마력에 공차 중량이 985kg, 터보가 최대 출력 100마력에 공차 중량이 1030kg입니다. 모닝과 비교했을 때 자동 4단과 최대 출력 76마력은 동일해 보이는데요. 다만 공차 중량에서 910kg을 가진 모닝 대비 일반 모델은 75kg으로 성인 남성 1명이 더, 그리고 터보 모델 대비는 120kg으로 성인 여성 2명 정도의 무게가 더 실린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런 공차 중량의 차이는 바로 연비로 이어질 가능성도 상당히 높죠. 거기다 SUV 형태라 바람의 저항도 모닝보다는 더 있기에 연비적인 손해는 더욱더 클 것 같습니다. 모닝의 복합 연비가 15.7km를 감안한다면 이보다 많이 낮은 연비일 것 같기도 한데요. 거기다 모닝 터보는 연비가 12.2km였기에 캐스퍼의 터보 모델은 12km보다도 낮은 연비가 나온다는 것인데, 경차로서 12km보다 낮은 연비의 메리트가 과연 있을지 의문이 들기도 하네요. 현대가 연비를 줄일 만한 획기적인 기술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 표면적 수치로는 아주 좋은 연비를 기대하기란 현재로서는 조금 어려워 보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출시가 점점 다가오는 캐스퍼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